먼저 프레임 암즈걸에 대한 간단한 소개입니다. 고토부키야가 발매하고 있는 로봇 프라모델 시리즈였던 프레임 암즈 시리즈의 스핀오프 시리즈로 등장합니다. 프레임 암즈로 등장한 기체의 모티브를 미소녀 캐릭터에 적용하여 완성된 형태로 등장하죠. 결과적으로 귀여운 미소녀가 각종 장비를 끼고 있는 메카 소녀풍의 프라모델 상품입니다. 초기에는 프레임 암즈로 나온 기체로 전개가 이루어졌지만 나중에는 프레임 암즈 걸 오리지널 제품들도 발매가 이루어집니다. 프레임 암즈는 자체적으로 시리즈의 세계관 및 배경 설정 등이 도입되어 있으나 프레임 암즈 걸 시리즈는 특별한 설정이 마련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상품이 인기를 끌면서 자체적으로 다른 상품과의 콜라보도 진행이 되고 애니메이션이나 게임과의 콜라보 및 미디어 믹스 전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품으로 나온 스틸렛은 프레임 암즈 중 SA-16 스틸렛을 기반으로 등장한 프레임 암즈 걸 상품입니다. 먼저 제품 박스부터 보도록 하죠. 상품 박스는 이전 데스크탑 아미 시리즈와 동일한 박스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성으로는 3개 컬러 박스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혹시나 박스마다 그림이 다를까 싶었지만 역시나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미 개별 프라로 발매된 바 있는 프레임 암즈 걸 스틸렛의 모습을 데포르메 시킨 느낌으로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어깨나 다리에 비행기스러운 파츠를 비롯하여 전체적인 형태가 프레임 암즈 걸 스틸렛의 모습을 그대로 잘 구현해 놓은 모습이죠. 소체는 3개가 동일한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만 머리카락 부분에서 차이가 있네요. 자세히 보게 되면 두 갈래로 묶인 머리의 길이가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제품 소체마다 얼굴 표정이 약간씩 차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품 구성 중에는 실이 들어가 있어서 취향에 맞게 추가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스틸렛 바이퍼 01 유나이트 소드 장비입니다. 무장으로 거대한 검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고토부키야에서 MSG로 나왔던 유나이트 소드를 데스크탑 아미 사이즈에 맞춘 장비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단일 통짜 파츠가 아닌 MSG와 마찬가지로 여러 파츠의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품 구성의 추가 파츠로서는 머리 장식 파츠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틸렛 바이퍼 02 건블레이드 랜스 장비입니다. 무장으로 거대한 랜스를 장비하고 있습니다. 건블레이드 랜스라는 이름처럼 칼날이 달려 있고요. 이 칼날 부분은 보라색 clear parts로 연출했습니다. 마찬가지로 고토부키야 MSG로 나왔던 건블레이드 랜스를 데스크탑 아미 사이즈에 맞춘 모습입니다. 이것도 각종 parts 조합으로 구현되어 있기에 조합을 달리하여 arrange가 가능할 것 같군요. 서브 무장으로는 미사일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추가 parts로서 마찬가지로 머리 장식 parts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틸렛 바이퍼 03 메가 슬래시 엣지 장비입니다. 무장으로 거대한 검 형상의 무장을 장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형태가 일반적인 검과는 다르게 이 총기 손잡이 부분에 검이 달려있는 듯한 느낌으로 되어 있네요. 칼날 부분은 녹색 clear parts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서브 무장으로는 Gatling을 무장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parts로는 머리 장식 parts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품에 구성되어 있는 메인 무장 3종을 하나로 합쳐서 고고도 여객기 라이드 블룸이라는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소체 역시 개별적으로 가지고 있는 머리 장식 parts를 하나로 합쳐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소체에 구성되어 있는 Gatling, 미사일, 백팩, 이런 엔진 parts 등을 조합해서 드론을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완성된 모습을 보면 말이 드론이지 사실상 Gatling을 기수로 하는 전투기스러운 느낌이 더 강하네요. 개인적으로 보는 이 상품의 세일즈 포인트입니다. 프레임 암즈걸 초기 캐릭터지만 인기가 많은 스틸렛을 데스크탑 아미로 만든 상품입니다. 캐릭터의 재현도도 준수하며 눈에 확 띄는 차이는 아니지만 3개의 개체의 각각 표정과 머리카락의 차이를 조금씩 준 구성이죠. 무기를 MSG로 나왔던 무장을 데스크탑 아미 사이즈로 줄여서 넣어주고 조합이 가능한 구조로 동일하게 넣어줬기 때문에 라이드 블룸 외에도 자신만의 오리지널 조합을 만들기에도 참 좋은 형태로 나왔습니다. 귀여운 소체와 범용, 확장성이 높은 무장 구성이 이 상품의 포인트라고 생각이 되네요. 개인적으로 보는 이 상품의 주의 포인트입니다. 소체 가동에 있어서 다소 불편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특히 백팩에 달린 엔진부는 소체 머리카락 부분과 인접해 있어서 고개를 돌리거나 액션을 취할 때 걸릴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큼지막한 무장이 멋이 있기는 하지만 과도하게 큰 사이즈로 인해 데스크탑 아미 소체 관절이 버티기에는 다소 부담스러울 수가 있기도 하네요. clear parts도 도입하고 멋있게 구현이 되어 있긴 하지만 사이즈가 크다 보니 포즈를 잡거나 유지할 때 불편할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 견해입니다. 프레임 암즈 걸 스틸렛을 활용한 데스크탑 아미 상품입니다. 게틀링과 미사일 정도에서 그치는 것이 아닌 MSG로 발매된 무장을 접목시켜 크고 멋진 무장 구성을 이루어낸 점은 의외였다고 생각합니다. MSG와 마찬가지로 단순하게 외형만 구현한 것이 아닌 파츠 조합으로 구현되어 있어서 자신만의 커스터마이징으로도 충분히 가능할 구성이라는 점을 눈여겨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제품 준비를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